뭐야? 제가 라피스 라즐리 얘가 잘하긴 하는데 호그 잘하거든? 근데 얘 너무 던져. 아니, 제가 이번에 소름 돋는 그 썰이 있는 게, 저번에 그 라피스 라즐리가 저 옛날에 방송하면서 그 금화 승급전판이었거든? 아, 랭커 승급전이었나? 근데 그때 갑자기 딱 나 보더니, 아, 첫 라운드 던졌어. 던지고 나서 나 쓱 보더니, 아, 우리 그 이견교실 그 방송 이름이 뭐였더라? 이러면서 그러는 거 보고 소름 존나 돋아가지고, 아, 좆됐다 하면서 저 그 좆됨을 감지했어요 내가 그때. 씨발, 아, 나 잘못 걸렸구나. 진짜, 아, 이 친구 그 방송 이름이 뭐더라 하면서 그러더라고. 아차 싶었다니까. 오히려 좋을 수가 있다. 그치, 뭐 이런 느낌이랄까? 약간 이런 느낌이지. 이런 느낌, 이 느낌, 이 느낌. 오, 아까 이런 느낌 살짝 아니고. <laughs> 이 새끼 지옥 보고 간다. 아씨, 이거 뭐 안 올라가지나 여기? 먹을 수 있지, 그렇지. 그렇지, 약간 이런 느낌이지. 그치, 이런 느낌이야. 이런 느낌으로다가 이제 야타 부착하면 되거든. 자, 진짜 어려운 어려운 난관만이 남았어요. 그렇지, 피해주고. 예, 하나, 둘. 그렇지, 이거야. 그렇지, 이렇게 가는 거야. 이런 느낌이거든. 오케이. 뒤졌다, 딱대. 안 되지. 난 트레이서야. 공격 안 치면 죽어야지. 좋아, 좋아, 좋아. 그냥 죽는 거야, 다. 못 맞으면 다 죽어야줘라. 이거 어디 갔냐, 다. 미야. 이거지! 안 죽냐, 근데? 단단하네? 아, 까비. 뭐 졌는데, 임서치. 안 나오냐? 안 나오겠지. 와, 이게 안 죽는다고? 아니, 예쁜데? 그렇지, 보라. 너 좋다, 지금. 이거거든. 트래플 지리인데? 안녕. 아, 나 이제 온다. 오, 반속도를 알까?
아, 개새끼야, 당해주지. 뭐야 이거.
I could use some healing.
힐. 그렇지. 원래 죽었네.
Ever get that feeling of deja vu? You're powered up. Get in there. No one's gonna stop me. Piece of cake. Down for the count.
아, 역행 쓸걸 눌렀는데. 안돼. 아, 피따길인데. 그렇지. 그냥 털리는 거거든. 아, 어디가 인마. 채우게 해줘 진짜. 아, 이거 딱 이렇게 다 박았으면 딱 채웠는데. 샹. <gasps> 우리 부캐 뭐야, 너무 설레는데? 실수를 덜 하냐 싸움이라. 눈치챘어. 자리야 주방 때문에 걸렸어. 네. 아, 쏘면 안 되는데. 나 왜 쐈지? 아, 잘못 눌렀다. 아, 손이 꼬였어. 아, 그러니까 이런 실수, 이딴 실수하면 안 되는데. 잘못 눌렀네요. 뭐 하나 잡았으면 됐지 뭐. 머릿속에 입력이 잘못됐나. 하나, 둘, 셋. 아, 걸렸네, 저탄. 아, 이런 거는 이제 빠른 자기 반성을 해줘야 돼요. 변수 많이 만들지 않았나? 그 정도면? 살려줘! 이거는 좀 너무하잖아! 당겨도 되지 않을까요? 4명이었는데.
아, 제발 님들 1인분만 해주세요. 제발 1인분만 해주세요, 여러분. <laughs> 너무, 너무 속상해. 아, 이거 너무하잖아. 또 호자야? 아, 이게 안 맞아? 대반데. 오, 안 끌렸다. 다행씨.
용의 징표를
저렇게 가시면은 좀 곤란한데?
안녕하신가? 회복됐다. 치료가 필요해. 용의 눈으로 봐라.
우리 시그마님 어디 가셨지? 아프신가 많이?
반갑군.
솜브라 있을 것 같은데.
치유된다.
야, 안 맞냐, 왜? 응, 뒤져. 이것이 봉고의 50% 데미지 버프. 야, 나가면 어떡해. 미안해.
유요,
요 앞에 콩, 땅.
보이지 않는 안녕하신가?
안 죽어. 다 나가, 빨리. 나가. 그렇지. 바락니은.